오일팔 민주화운동 사십삼 주년 기념예배가 오월 십팔 일 광주 한빛교회에서 광주 전남 기독교교회협의회 주최로 기념예배를 가졌습니다. 말씀을 전한 전남 엔씨씨 회장 염승철 목사는 다시 어둠을 넘어 빛으로란 제목의 말씀을 통해 오일팔 민주화운동이 사십삼 년의 세월이 흘렀지만 그날의 애끓는 울부짖음과 분노의 함성은 우리 마음속에 오늘도 메아리치고 있다며 오월은 시대의 어둠을 넘어 꺼지지 않는 생명과 정의의 빛으로 부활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전했습니다. 광주 엔씨씨 회장 권점용 목사는 아직도 끝나지 않은 오일팔 민주화운동은 국가가 인정한 민주화운동임은 인정하면서도 헌법 정신에 넘겠다던 합의는 지금도 이행되지 못함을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 정직, 그리고 지혜를 구하며 세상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임마누엘의 하나님께 나아가길 소망한다고 전했습니다. 광교협 대표회장 남택률 목사는 광주에는 세계 어떤 도시에도 없는 두 개의 영적인 문화 자원이 공존하고 있다며 하나는 근대 양림동의 영성 자원이며 또 하나는 오일팔 민주화운동이 남긴 정신적 유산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광주의 두 개 정신이 만나고 소통하는 공간이 되면 오늘의 광주는 보편적 인류애를 가진 빛골 광주가 될 수 있으리라 믿는다고 전했습니다.